안녕하세요. 김시형수상스키아카데미 김시형입니다. 오늘은 김시형수상스키아카데미 무료 티칭과 함께 그 evo-soft 시승식을 같이 함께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evo-soft를 시승해본 김수지 양, 스키가 어떤가요?
오늘 evo 사이즈 스키를 시승했고요. 시승 느낌은 첫 풀 나가서 gliding 자세에서의 안정감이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커팅하고 나서 엣지 체인지를 한 뒤에 그 스키가 뻗어가는 느낌이 좋았고, 그리고 턴에서의 안정감이 좋았습니다.
지금 evo-soft 시승을 하고 라이딩을 끝내고 왔는데요. 아까는 시승기 소감을 말씀해 주셨죠. 지금 김시형 티칭을 받으셨는데 김시형수상스키아카데미 티칭 어땠나요?
딱 저한테 필요한 부분을 찝어주셔가지고 오늘 3번 탔는데 3번 다 그걸 연습했는데 확실히 지난주보다 더 나아진 느낌이었습니다.
어떤 걸 티칭 받으셨나요?
One hand 할 때, one hand 하고 턴 할 때 들어가는 거 관련해서 티칭을 받았고요.
네. 어떻게 들어가는 거? 제가 말한 거 그대로 말씀해 주세요. 네.
오픈에서는 여기 어깨부터 골반까지 대각선 옆구리, 네, 옆구리가 대각선 방향으로 밀고 들어가게.
옆구리죠, 옆구리. 왜 밀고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?
그래야 스키가 같이 따라올 수 있어서.
그렇죠. 옆구리야 이제 내 힙 쪽이 먼저 그 대각선 방향으로 가줘야 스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반응을 하겠죠. 이렇게 먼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있는 거를 내 몸이 먼저 진행을 해주니까 스키가 이렇게 따라 들어오는 거겠죠. 그러고 나서 턴이 잘 물릴 수 있고, 그래야 조금 더 턴 타이밍도 빠르게 가져갈 수 있고 턴 앵글도 깊게 만들어, 그냥 서서 턴하는 게 아니고 깊게 들어올 수 있겠죠. 크로스는 제가 뭘 말씀해 드렸죠?
크로스에서는 밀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대로 앞으로 one hand를 줄 때 제가 약간 배 쪽으로 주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걸 좀 앞쪽으로 주고 그대로 가져 들어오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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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쪽으로. 그쵸? 네. 핸들을 안쪽으로 주니까 줄도 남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텐션 정리도 안 되고, 그리고 핸들을 안으로 주면 내 골반과 핸들 위치가 멀어지기 때문에 가져오기도 힘들고, 가는 힘을 배 쪽으로 풀어버린 거기 때문에 이제 빨리 상체가 배 쪽으로 뺏기기도 쉽기 때문에 제가 핸들을 앞쪽으로 주라고 했죠.
어때요? 오늘 티칭 만족스럽습니까?
아, 만족스럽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그러면 내일도 이어서 티칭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